이곳에서 때마침 신인 아이돌 그룹 빅플로의 free hug 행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어? 제 후배들이에요. 다시 봐. 이거 어떻게 하지? 가서. 저 오늘 무슨 행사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남았다 여기요. 네.
저도 사인해 주세요.
어?
<laughs>
아니 저기요. 잠깐만.
얘들아, 안녕.
형. 안녕하세요.
2014년 데뷔를 앞두고 있는 핫한 5인조 신인 그룹 BIGFLO. 팀의 리더 정균을 중심으로 유성과 하이탑, 지욱과 론까지 다섯 남자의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오케이, who is real Big Flow?
저도 사실 일본에서 가수 활동을 좀 했었잖아요. 네, 저희 신인 그룹이지만 저도 밀릴 수 없다. 네, hug 이벤트 저도 같이 참여해서 한번 해보고 싶네요. 어때요? 어때요?
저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완전 그치. 후배들인데 뭐 좋다고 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네, 당연하죠.
<laughs> 저도 안아드려요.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빅플로 후배들과 펼친 free hug 대결. 후배들에게 도전장을 내민 것 자체가 아무래도 무리수였나요?
나도 안아드린다고 했는데 오진 않네요, 저한테. 그래요, 그래요. 자, 둘, 둘, 셋. 삼촌 누군지 알아요, 근데?
억지로 돌린데도 이제 내가 아닌데 우리 사랑했던 날 그게 언제더라.
아, 내가 지금 좀 전에 대결을 펼쳤는데 나 완전 밀렸어, 완전 밀렸어. 예.
아무튼 승자는 빅플로!
자, 박수. 깨끗하게 승복하고 박수를 쳐드립니다. 네, 깨끗하게 승복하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뭐야, 부산을 어떻게 찾게 된 거야?
지욱군이랑 유성군이 부산이 고향이에요, 사실.
예. 아, 맞다, 맞다. 부산이지?
네. 그래도 뭐 부산 고향인데 이렇게 또 남포도 오고 하니까 또 부산의 향기를 느껴 너무 막 가슴이 벅차고 뭐라 해야 되노?
아.
그런 거 있다 이가 막.
아, 딱 부산에.
아.
네.
<laughs> 부산에 왔으니까 그럼 부산을 훨씬 잘 알 테니까
시원하다!
잘 알죠.
맛집 같은 것도 많이 알 수 있겠어요?
맞지?
예.
잠깐만 레이더를 좀 켜볼게요.
예.
레이더를 켜야 되나요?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저 따라오세요. 키워놨어요. 따라오세요.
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따라오기만 돼요. 그냥 따라오기만 돼요.
아, 그래요?
자, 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유성군을 따라간 곳은 부산 서면에 위치한 국밥골목이었는데요.
제가 오늘의 메뉴는 돼지국밥으로 하려고 제가 추천해서 여기 왔죠.
좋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돼지국밥이 나왔습니다. 야, 오.
와.
야, 진짜 보기만 해도
오늘 개 탔네? 개 탔어.
그니까요.
알싸한 양념장과 톡 쏘는 부추무침을 듬뿍 넣고 새우젓으로 간을 한 돼지국밥. 그 맛이 정말 기대됩니다.
아니, 국물이 나는 사실 돼지 뼈 우린물이라 그러면 다른 향이 좀 냄새가 잡내가 좀 날 줄 알았는데, 근데 되게 뒷맛이 되게 깔끔한데?
배일 수 있죠. 아, 정말 고기 자체가 입안에서 딱 들어가자마자 딱 녹아버리는 것 같아요. 진짜. 아.
쇠가 춤을 춘다. 약간 이런 저희 할머니께서 항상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뭐가 춤을 춘다고요?
너무 혀를 쇠라 그래요.
네. 아, 쇠가.
그래서 쇠가 춤을 추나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아.
야, 이런 표현은 진짜 재밌다.
쇠가 춤을 춘다.
흔하지 않아요.
아.
쇠가 춤을 추나? <laughs>
자, 그럼 제가 이 돼지국밥을 먹고 랩을 한번 표현해볼게요. 프리스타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Yeah, yeah, man.
Yeah, yeah, man.
Feel 받았어, 필 받았어.
아니, 스웩이 충전될 것 같아요.
스웩 충전됐어.
네. Yo. 나의 돼지국밥에 내 혀는 마비가 됐지. Yo. 나의 돼지국밥 먹고 쇼크! 충격을 받았지. 예.
스웩.
저희 영호 형님은 뭐 하나 순대국밥을 드시고 뭐라도 뭐 예술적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네, 보여주셔야 됩니다.
제가 또 한번 보여줘야 되나요? 대신 호응을 좀 해줘.
네,
아, 그럼요, 그럼요,
해줘야
당연하죠.
그럼요.
돼요.
네.
한 번 먹고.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아니 뭐야 <laughs> 이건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할 만한 게 있어요.
<laughs> 네. 아,
어깨춤을 절로 추게 한다라는 거죠.
어깨춤을 절로 추게 한다. 자, 그럼 저희 한번 같이 어깨춤을 한번 해볼까요?
안 써.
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